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구원받고 또 나아가서는 그 가정이 구원받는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삭개오에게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두 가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키가 유난히 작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앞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로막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키가 작아도 사람들만 적으면 괜찮을 텐데 그렇지도 않았고, 그리고 사람이 많아도 키만 컸더라면 예수님을 잘 볼 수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 장애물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중에 그의 눈에는 바로 돌 무화과 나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나무를 밟고 올라가서 예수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앉아있는 그 삭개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발견하시고 그에게 다가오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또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사람으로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삭개오의 이 유명한 이야기를 연극으로 만든다면 아마 등장인물 가운데서는 삭개오가 등장해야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이 등장하고, 그리고 군중 역할을 맡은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될 이 연극의 소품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돌무화과 나무입니다. 이 삭개오의 연극에서는 돌무화과 나무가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돌무화과 나무야말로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만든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돌무화과 나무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자기 몸을 기꺼이 내어 주었습니다. 삭개오가 올라가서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기꺼이 자기 몸을 밟혀준 나무가 바로 이 돌무화과 나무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수많은 삭개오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삭개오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순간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사실은 예수님을 만날 때 누군가가 나의 돌 무화과 나무 역할을 해 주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기꺼이 시간을 내주고 기도하며 나를 위해서 헌신해 주었던 바로 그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돌무화과 나무를 밟고 올라가서 주님을 만난 이 땅의 삭개오들은 이제 나 자신이 바로 그 돌무화과 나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주제인 것입니다. 바로 나와 같은 또 다른 삭개오가 나를 딛고 올라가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그를 위해서 기꺼이 내 몸을 희생해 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를 위해서 마음을 내어주고 그리고 시간을 내어주는 그런 돌무화과 나무 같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돌무화과 나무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돌무화과 나무는요, 삭개오가 뚱뚱하든 말랐든, 냄새가 나든 깨끗하든, 그리고 내 가지를 꺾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삭개오를 받아주었습니다. 삭개오가 어떤 모습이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돌무화과 나무는 삭개오가 주님을 만난 현장을 그대로 보았고 온몸으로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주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정에 그리고 여러분의 주위에 수많은 삭개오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돌무화과 나무에 도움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돌무화과 나무가 되어 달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하지 않고 기꺼이 여러분들의 몸을 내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시간을 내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로 힘을 보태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삭개오는 딛고 올라갈 돌무화과 나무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여러분의 시선을 돌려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여러분의 친족들 가운데서도 바로 돌무화과 같은 바로 여러분의 도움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삭개오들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삭개오의 가정에 주님께서 거하시겠다고, 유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삭개오의 집에 유하시겠다라는 것은 삭개오와 교제를 하시겠다라는 뜻이고 그의 죄를 용서하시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삭개오의 가정처럼 주님께서 거하시는 가정, 바로 이 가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가정이요, 구원의 은혜가 충만한 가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도 삭개오의 가정처럼 우리 가정에 주님께서 거하시도록 할 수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가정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을 우리 가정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오늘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그 가정의 주인의 자리로 앉히고 모시고 자기는 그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바로 삭개오는 주님을 자기 가정의 중심자요, 최고의 권위자로 모셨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도 주님을 우리 가정의 최고의 주권자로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 법으로는 가정에 호주가 존재하고 있지만 신앙적으로는 바로 주님이 우리 가정의 호주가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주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는 가정이 바로 주님을 호주로 모신 가정입니다. 이런 가정에 우리 주님께서 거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삭개오들이 주를 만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돌 무화과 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이 주님이 거하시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